네.
<laughs> Come on, come on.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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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해. 줘.
할아버지!
밖에, 밖에.
아니, 이 할아버지.
<laughs>
아니, 근접으로 한 번만 쳐주세요! 근접!
어, 됐다. 아, 누가 울렸어. 헤네시님, 와. 어, 왜 자꾸 저 만져요, 계속? 남자 손길 말고 여자 손길 만져.
에?
예?
에?
예?
에?
에?
예.
에?
에?
어, 여기 희생맵이에요?
에? 이것도 다른 맵이에요? 아까랑? <clears throat>
여기 희생맵이래요. 매생이님이 희생하시겠지 뭐.
희생맵이 뭐야? 이거 한 명 희생해야 돼요, 무조건?
네, 그렇다는데요?
그런 게 어딨어? 그러면 헤네시님 희생. 콜.
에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빠.
콜, 콜.
안 내셨으니까 희생.
찌. 희생.
<laughs> 아, 늦었어요.
오.
뭐라고요? 닥치라.
브로.
아, 나 여기, 여기 되게 많이 해봤는데. 여기가 그건데?
어? 저는 처음.
마지막에 이렇게 문 여는 거?
아, 그래요? 저는 이거 처음.
헤이.
여기 무조건 마지막에 그 컨테이너 박스 문 열면 애들 탱크 막 존나 튀어나오거든요.
어, 나, 어, 권총 어디 갔어?
그 맵 같은.
근접무기 드니까 그 권총 없어지네? Oh my god.
다들 길 알아요, 몰라요?
저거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저거 레디? 레디? 이러는 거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내가 할 수 있었는데. 아, C. C인가? V인가?
아니, 이거는 그냥 말하는 건데? 그냥 채팅인데?
말하는 거, 말하는 거. 몰라, 뭐 가다 보면 나오겠지. 여기 길 막힌 거 같은데?
이거 뭐 들고 가야 돼.
오! 뭐야, 터졌어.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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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여기 해봐서 이걸 들고 가야 돼.
이쪽 길 처음 보는데?
<laughs>
맞아?
일단 가보는 거지, 뭐.
어, 기름통 들고 가야 된다. 아, 기모띠. 아, 사이온, 사이온, 사이온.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어.
기름통 들고 가야 된대요.
어, 들고 가야 된대요?
기름통.
오케이, 다음 건 들고 가봅시다. 근데 들고,
프로판 말고 기, 기름통 들고 가야 된다.
기름통이요? 기름통 들고 있으면 총 못 쏘잖아, 그래도.
예, 네, 그니까 한 명이 희생하는
음.
그 희생이 그 희생인가.
아, 이 아줌마 촐싹촐싹거려. 점프 계속해. 어, 여기 기름통 있는데?
그래야 빨라요.
아, 그래요?
네.
음흠.
기름통 제가 들게요.
내 총 어디 갔지?
저 피 좀 감아주세요.
바닥에 있는 내 총 누가 들고 갔어.
<laughs> 어, 먹은 적 없는데?
<laughs>
자, 여기. <laughs> 아, 이렇게인가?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잠깐만. 와! 오, 어이, 감사합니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개새끼, 개새끼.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았어. 이거, 이거 터트리는 거잖아.
저거 열면 탱크 나오거든요. 이거 터트리지 마세요, 기름통.
오케이. 어, 잠깐만.
진콩님 어서오세요.
누구 왔어? 오! 와, 탱크, 탱크. 탱크인가, 얘?
아이, 그, 자키.
어.
아닌가?
와, 씨. 탱크 아닌 것 같은데? 탱크 미니 버전. 어, 야, 나, 개 두들겨 봤어.
걔 탱크예요! 탱크야, 탱크야!
어, 어, 맞네. 아, 여기 도와줘. 아.
도와주실 분?
아, 조졌다. 바로 다 녹네, 이제. <laughs>
아,
아니, 원래 이런 게임이잖아, 원래. 근데 아까는 너무 수월했어.
맞아, 원래.
<laughs> 오, 탱크, 탱크를 죽여야 돼.
탱크 잡았어.
아, 리하이어. 아, 뭐야, 나 죽었어? <laughs>
이거 한 명 희생이 문제가 아니라 다 죽었네.
그러니까. 아, 이거 근데 좀 이따 구출되잖아요. 앞으로 가다 보면. 야, 아까는 너무 수월했어. 뭔가 느낌 이상하더라. 아, 할아버지 겁나 쩔뚝거리는데?
아, 막챔만 한 명 희생이고.
예, 그런 것 같아, 마지막만. 그전에는 그냥 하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할아버지, 이거 할아버지, 데바데 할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막 관전해요. 그럼 이거 관전해요?
어, 관전하고 있어요.
그 빌 맞을걸요? 그 빌 맞아요.
아, 맞아요? 똑같은 애야?
네, 이름 똑같은.
오. 빌 아저씨, 오. 야, 꽁초 개깐진한다.
우와!
우. 오, 덮쳤어, 저기.
어, 이거, 이거 그냥 와서 근접.
<laughs> 할아버지. <laughs> 개열심히. 어, 끌려간다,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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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저기 끌려가요.
한 번 더!
할아버지 도와줘야 돼. <laughs> 밖에, 밖에.
여기, 할아버지! 아니, 이 할아버지.
<laughs>
아, 근접으로 한 번만 쳐주세요! 근접!
어, 됐다. 오. 어, 우리, 우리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잠깐만. 총 없나? 우리 권총밖에 없네? Oh my god, 잠깐 없어졌어.
어디로 가야?
우리 깨움이 잔다.
깨임님 자요.
권총밖에 없냐.
아, 얘가 이승인가?
<laughs>
손마사지님 어서오세요.
손마사지 이하이요.
땡이 소리가 나더라.
권총 하나만 있어도 돼. 쪼밥 새끼들. 아, 씨, 쪼밥 아닌데?
어, 씨, 깜짝아.
우씨.
갑시다.
잠깐만. 아, 좀 꺼져봐, 씨. 아, 나 죽나? 오우씨. 오우씨. 어, 얘들, 나 너무 좋아하는데? 오, 탄창이다.
매생님.
예.
아, 잠깐만.
이거 최대한 무시하고 달려야 될걸요?
매생님, 매생님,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주지?
자기가 먹었는데?
아, 아닌데? 이게? 아, 뭐야.
<laughs> 아니, 나한테 지켜보라고 하면서 자기가 마셨어.
오른쪽 키 아닌데?
<laughs>
인성물.
아, 밀치기 버튼이에요?
와, 이거 거의 얄미, 얄밉게 그냥 자기가 홀라당 먹어버리네.
제가
와. 레포데 재밌어요.
밀치기 버튼이 제가 그거라서, F키라서.
재밌어, 재밌어. 어, 방금 앞, 앞에 뭐, 무슨 약이 있었는 것 같은데 누가 먹었어.
화염병.
아, 아, 화염병이었어요?
헌터.
오, 나이스.
나 쩔뚝이야. 쩔뚝, 쩔뚝. 파이프 폭탄.
아, 매생님.
오!
오, 깜짝이야.
오!
<laughs>
씨!
자키, 자키!
아, 깜짝아, 씨.
어, 매생님 들어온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뭐라고?
아니, 매생님 딱 들어봤는데.
아니, 그게, 그 등에 있는 거 좋아 보인다, 이거? 등에 있는 거? 아, 아, 맞네.
내가? 아, 나 피 없어. 아, 줄까요?
<laughs> Come on, come on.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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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해. 줘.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안 오시나요? 여기 이제 끝났는데 챕터.
한 명은 먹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가면 그거 주겠지? 구상?
주겠지?
예. 나를 보호하라.
도와주시고 싶으신데.
어, 여기 다 왔어, 다 왔어. 잠깐만, 누가 계속 쏴, 나를. 어이씨, 이 할아버지가 나 쐈어.
살려주세요.
어, 뭐야. 잠깐만, 할아버지가 나 팀킬 했는데? 와. 어허. 할아버지가 나한테 약 줬어.
나.
아, 깜짝아. 죄송해요. 헌터인 줄 알았.
어, 잠깐만, 여기 뭐야, 이거! 아, 독, 독, 독!
<laughs> 안 돼!
누가 터뜨렸어, 이거? 뭐야, 이거?
나 죽어.